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당일 급등주에서 눌림목 잡는 타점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 매매법 같은 경우는 장 초반에 빠르게 타점을 잡는 단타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리가 급등주 포착이 됐을 때 함부로 따라 들어가면 안 되는데 그게 잘 안 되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초반에 이렇게 급등을 하는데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에서 따라 들어갔다가 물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항상 우리는 이렇게 눌림목 주고 반등하는 자리, 이런 눌림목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내려오면서 눌림목 자리 주고 다시 반등하는 시점이 중요한데, 아, 이게 이론은 알아도 실천하기가 쉽지도 않고 타점을 잡기도 쉽지가 않죠. 그래서 오늘은 급등 이후에 눌림목 타점을 수식을 통해서 한번 잡아볼까 합니다. 자, 그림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요. 거래량이 급증했던 기준봉을 사 등분을 합니다. 사 등분을 해서 사분의 삼 지점 또는 피보나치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이 아래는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사분의 일 지점이 되겠죠. 자, 그럼 이 밑으로 매수 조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봉, 기준봉의 사 등분을 하고 저가가 사분의 삼 지점 이하로 형성이 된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사분의 삼 지점이니까 사분의 삼 지점 이하로 저가가 형성이 되고 저점은 높아져야겠죠. 저점은 높아지고 고점은 낮아지는 거죠. 위에서 누르니까 뭐 인위적으로 누르던지 아니면 매도 물량이 나와서 눌리던지, 누르니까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뭐 매수 세력이 끌어올려서 저점은 올라간다는 거죠. 자, 이러한 조건들을 적용을 한 겁니다. 자, 그리고 엠에이씨디 이공육공 오실레이터 값이 상승하고 있어야 합니다. 자, 엠에이씨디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야구공을 던졌을 때 공이 일정 지점까지 쭉 올라갔다가 힘이 닿으면 꺾이겠죠. 엠에이씨디도 단기 이평과 장기 이평의 차이거든요. 이 차이가 양의 값으로 계속 올라가다가 자, 여기서 정점을 찍겠죠. 정점을 찍고 힘이 닿으면 음의 값으로 내려오는 거죠. 자, 이 시점을 매도 시점으로 보는 겁니다. 자, 그럼 매수 시점은 힘이 있는 상태에서 양의 값으로 올라갈 때겠죠. 당연히. 자, 매도 시점은 엠에이씨디와 파라볼릭이 음으로 전환되었을 때 요때를 매도 시점으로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꼭 아셔야 되는 게 첫 번째 신호가 매수 타점이고요. 그 이유는 매수 타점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거는 차트를 보면서 천천히 설명드릴게요. 자, 그러면 차트 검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상한가를 갔던 종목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천기공. 화천기공 보시면 지금 여기서 신호가 나왔죠. 아홉 시 반에 오늘, 오늘이거든요. 당일 신호가 나왔는데 보시면 자, 기준봉에서 저점은 올라가고 고점은 내려올 때 신호가 나왔죠. 신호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한가를 달성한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한주, 한주 에이알티 요거는 신호가 나온 게 없었고, 형지, 형지 아이엔씨 요건 신호가 나왔었네요.
자, 여기도 보시면 그쵸, 저점은 올라가고 고점은 내려올 때 신호를 받아서 이런 식으로 가서 상한가를 달성을 했고요. 자, 형지 엘리트도 보시면 여기서 신호가 나왔죠. 아홉 시 십팔 분에 신호가 나왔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고점은 내려가고 저점은 올라가면서 신호가 나왔습니다. 신호가 나오고 나서 쭉 올라서 상한가를 달성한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퀀텀온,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신호가 나오면서 상한가 달성. 화천기계, 화천기계도 마찬가지죠. 저점은 올라갔고 고점은 내려오면서 이 지금 노, 노란색이 사분의 삼 지점이거든요. 요 아래서 포착이 돼서 이렇게 상한가를 찍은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에프엔가이드, 에프엔가이드는 신호가 없었고 엑셀 세라뷰티, 이건 여기서 신호가 있었네요. 가까이서 좀 보시면 네, 고점은 내려왔고 저점은 올라갔죠. 여기서 신호 받고 쭉 가다가 네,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스튜디오 미르, 여기도 고점은 내려왔고 기준봉이죠. 고점은 내려왔고 저점은 올라갔을 때, 자, 여기서 신호 받고 상한가 달성했고요. 더 테크놀로지, 요거는 처음에 나온 신호는 없었네요. 자, 그리고 상승 종목도 좀 보시면 케이씨코트렐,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가까이서 볼게요. 자, 여기서 보시면 고점은 내려왔고 저점은 올라갔죠. 올라가면서 여기서 이렇게 신호가 나왔습니다. 신호가 나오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 고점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와이비엠넷, 자, 와이비엠넷도 보시면 요 지점에서 포착이 됐죠. 요 지점에서 포착이 되고 네, 전 고점 이렇게 돌파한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영풍제지, 영풍제지도 보시면 자, 요 지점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요 지점에서 포착이 됐고 쭉 가서 마찬가지로 전 고점 돌파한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서암기계도 보시면 자, 여기서 신호가 나왔죠. 여기서 신호가 나오고 지금 parabolic과 엠에이씨디 두 개 다 양의 값이죠. 양의 값에서 쭉 가다가 쭉 가다가 여기서 양의 값으로 두 개 다 변했습니다. 보통 요럴 때를 지금 매도 타점으로 보는 거죠. 자, 보시면 여기서 매수를 했다고 치고 쭉 와서 여기겠죠. 여기. 그래서 보통은 엠에이씨디랑 parabolic이 음의 값일 때를 매도 신호로 보시면 되는데, 이게 엠에이씨디 하나로만 보셔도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타점이 빠를 수가 있어요. 청산 신호가 좀 빠를 수도 있기 때문에 두 개 다 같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손절선은 이 하단선, 이 저점선, 이걸 이탈 시 네, 손절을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샌즈랩, 샌즈랩도 보시면 여기였죠. 여기서 신호를 받고 두 개 다 양의 값, 여기서 신호 받고 쭉 올라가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고점 돌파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코칩, 자, 코칩도 한번 보겠습니다. 코칩, 자, 여기죠. 고점은 내려오고 저점은 올라가면서 신호 받고 쭉 올라서 이것도 전고점 돌파를 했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두 개 다 양의 값이었고 첫 번째 신호 받고 쭉 가서 네, 여기네요. 두 개 다 양의 음의 값이죠. 네, 이런 포인트들을 보통 이제 매도 타이밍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샤페론. 샤페론도 보시면 오늘 나왔던 신호는 딱히 없었고요. 그다음에 토마토 시스템. 자, 토마토 시스템도 한번 보시면, 자, 여기죠. 여기서 신호를 받아서 두 개 다 양의 값이죠. 쭉 와서 쭉 와서 자, 여기서 네, 여기네요. 여기 이 포인트에서 지금 두 개 다 양의 값으로 변경이 됐죠. 이 포인트. 네, 이런 부분들을 이제 매도 타이밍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바이오다인. 바이오다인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신호 받았습니다. 신호 받아서 쭉 가서 자, 여기죠. 조금 더 지켜보셔도 되는데 이 빨간선 저점선을 이탈을 하면 네, 웬만하면은 청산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씨엠 플러스. 씨엠 플러스도 자, 여기서 신호 받았죠. 여기서 신호 받고 쭉 가서 여기서 두 개 다 나오네요. 두 개 다 음의 값으로 변했습니다. 이럴 때는 더 욕심내지 마시고, 사실 우리가 이게 지금 전고점을 돌파했지만 여기까지 올라갈지 떨어질지 우리가 예측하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적당한 때에서 청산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다 음의 값이 나왔을 때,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에듀 보시면 자, 여기서 신호 나왔었죠? 여기서 신호 나와서 쭉 가서 엠에이씨디가 먼저 먼저 나오죠? 먼저 음봉으로 바뀌면서 자, 여기서 여기서 두 개 다 음의 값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다음에 동화기업, 아, 동화기업도 여기네요. 네, 여기서 자, 여기서 신호를 받고 쭉 가서 자, 엠에이씨디와 파라볼릭이 음의 값으로 변하는 요 지점이죠. 매수, 매도 포인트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트 검증까지 한번 해봤고요. 자, 그리고 급등주는 차트나 분석 이런 것보다 철저하게 수급에 의해서 가기 때문에 투자를 하신다면 수익 욕심을 좀 크게 내지 마시고 본인이 정해놓은 수익률에 근접을 했거나 도달을 했으면 청산하는 게 맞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엠에이씨디가 조금 빠른 것 같으시면은 파라볼릭과 같이 보시면서 네, 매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기법은 장 초반에 단타에 유용한 기법을 소개해 드리는 거니까요. 수익률도 평소보다는 조금 타이트하게 잡는 게 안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단타를 할 때 십에서 이십 퍼센트 먹는 게 아니라 한 일에서 오 퍼센트 정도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자동 매매 하시는 분들은 이 기법으로 자동 매매보다는 수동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좀 아무리 그래도 아무리 자동이 좋다고 해도 사람 눈만큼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당일 급등주가 이렇게 쭉 올라가죠. 올라갈 때 잡는 게 아닙니다. 올라가서 잡으면 물리니까 올라갔다가 이렇게 눌림목 주고 다시 올라갈 때 이런 지점에서 신호를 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준봉, 기준봉을 사 등분 해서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올라갔을 때 첫 번째 신호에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첫 번째 신호예요. 자, 그러면 이제 지표와 수식들 알아봐야겠죠. 자, 일단 차트에서 요 사 등분 선 지표 만드는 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셔가지고 수식관리자, 그 다음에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 그 다음에 지표명은 편하게 뭐 급등주 단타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수식은 이렇게입니다. 수식을 오 번까지 써야 되기 때문에 어, 이거는 캡처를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수식 이름은 고점이고요. 고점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저점, 저점, 저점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중심도 입력을 해야겠죠. 중심선. 중심은 이제 영 점 오, A에서 B를 빼서 영 점 오를 곱하고 B를 더하면 중심이 되겠죠. 그래서 중심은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수식 사 번은 사, 사분의 삼 이렇게 이 위에 거는 같기 때문에 복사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사분의 일, 자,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지표 조건 이런 거는 입력하실 필요 없고, 곧 요 다섯 개의 선들, 고점, 저점, 중심, 사분의 삼, 사분의 일, 요거 이제 색깔을 지정을 해주셔야 되잖아요. 편하신 색상을 지정해 주신 다음에 너비는 한 이 포인트 정도 하셔가지고 저장해 주시면 되고, 스케일은 가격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가격, 스케일은 가격. 그렇게 해서 수식 검증하신 다음에 작업 저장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살표 신호 알아볼게요. 화살표 신호는 또 수식 관리자 들어가서 이번엔 신호 검색입니다. 신호 검색에서 새로 만들기. 그래서 수식은 자, 기간은 기간 일은 이십, 기간 이는 육십입니다. 엠에이씨디를 그렇게 설정을 할 거기 때문에 똑같이 설정해야 됩니다. 기간 일은 이십, 기간 이는 육십. 자, 이게 지금 수식인데 요게 좀 길어서 잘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제가 좀 크게 가져왔습니다. 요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A는 양의 값이고 상승하라는 의미고요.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높아지고 저가는 사분의 삼 밑에 있어라, 뭐 이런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줄은 뭐 별건 아닌데 신호가 너무 연달아 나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첫 번째 신호만 골라내라 라는 뭐 그런 조건입니다. 네, 요것도 캡처를 해두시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지표 변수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엠에이씨디 알아볼게요. 요거 수식 관리자 들어가셔서 이거는 기술적 지표예요. 새로 만들기 하시면 되고, 지표명은 뭐 엠에이씨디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수식, 수식 일 번입니다. 이공육공 정상 이렇게 입력하시고, 수식 이 번, 자, 이공육공 정하, 수식 삼 번 이공육공 역상, 그 다음에 수식 사 번은 이번 이공육공 역하. 네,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지표 조건은 아까랑 똑같이 기간 일은 이십, 기간 이는 육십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요. 자, 라인 입력을 들어오셔가지고 정상, 역상 이거는 빨간색, 선이 아니라 막대, 빨간색의 막대로 해주시고요. 정하, 역하는 파란색, 음봉이니까 음의 값이니까 파란색으로 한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막대로 변경을 해주시고, 기준선은 필요 없고, 스케일은 화면, 화면으로 바꿔야 밑으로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화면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parabolic. Parabolic도 처음에 이제 수식 관리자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 뭐 parabolic이라고 입력을 하시고, 자, 일단 수식부터. 자, 수식은 요겁니다. 수식 일은 요거고, 수식 이 하락, 아까 거는 상승, 이번 건 하락, 이렇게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지표 조건 에이에프는 영 점 영이, max 에이에프는 영 점 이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라인 설정도 마찬가지로 상승은 빨간색 막대, 하락은 파란색 막대. 그래서 요거는 조금 잘 보이게 너비는 한 사 포인트 정도로 올려주시면 되고요. 기준선 말고 스케일도 마찬가지로 화면 해주신 다음에 차트 검증 작업 저장 해서 이렇게 적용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요 화살표 신호 알려드렸는데 요 강세 약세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강세 약세나 요 눌림목 화살표나 똑같거든요. 보시면 이 수식이 똑같습니다. 화살표랑 강세 약세랑. 그래서 강세 약세랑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너무 간단합니다. 아까는 저희가 그 화살표 만들 때 요 신호 검색에서 만들었잖아요. 이번에는 이 수식을 복사를 하셔가지고 강세 약세 여기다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건 새로 만들기에서 입력하고 색상은 뭐 자유롭게 편하신 색상으로 하시면 이렇게 표시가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이 화살표 두 개 넣는 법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간단합니다. 지금 제가 이 화살표 신호를 두 개를 넣었죠. 근데 아마 여러분들은 이 두 개를 넣어도 한 개로만 보이실 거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톱니바퀴 모양 차트 설정 들어가시면 여기 신호 검색 화살표 겹치기 여기에 표시가 되어 있을 거예요. 아, 체크가 이렇게. 그럼 이 체크를 해제해 준 다음에 적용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두 개가 됩니다. 뭐 세 개 사용하고 싶으시면은 신호 검색 가셔가지고 이렇게 한 번 더 눌러서 세 개 넣으시면 되고요. 자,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해서 차트 세팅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오늘 당일 급등주 눌림목 타점에 대해 소개를 드렸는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세팅을 하셔서 자꾸 연습을 해 보셔야 차트 보는 눈도 좀 트이고 하기 때문에 알려드린 매매법뿐만 아니라 많은 매매법, 뭐 검색식, 수식 이런 거 써보시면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